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덱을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찍었는데 또 역시 1차는 날려야겠더라고요. 원래 예정이 없던 엘베까지 7성을 찍고 하니까는, 그리고 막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하다 보니까 영상이 40분까지 늘어져가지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이크가 이게 그 뭐지? 제가 그 노이즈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노이즈를 너무 세게 잡는 것 때문에 제가 목소리가 작아지면은 그 부분이 다 그냥 뮤트가 됐어요. 듣다 보니까 굉장히 거슬리더라고요. 지금 잘 되고 있지? 그렇지. 이래야지. 아까 이러면 다 씹혔어요. 그러니까 소리가 중간중간에 끊기니까 막 듣기가 싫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고 좀 더 빠르게 엑기스만. 진짜 잡담 너무 많이 했어, 잡담도. 그래서 일단 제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 자, 일라핀드에다가 지금 가장 센 조합을 주고 있어요. 무르인, 볼레드, 블레드노트. 엄청 셉니다. 밸런스 좋고 방어력 세고 체력도 챙겼고. 일라핀드에 주고 있는데 왜 나지타를 안 주고 일라핀드 줬냐? 얘는 5각이고 나지타는 4각이에요. 일라핀드 그 5각 옵션이 이렇게 체력 PMC가 있기 때문에 방어력을 더 줄수록 효율이 좋아집니다. PMC랑 체력이 이미 다 고변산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 방어력으로 얻는 거기 때문에 탱킹 측면 효율에서 더 좋아요. 그래서 일라핀드에 지금 제일 세게 몰인을 했고, 나지타 사각이고 얘도 이제 아인데랑 볼라, 이것도 상당히 밸런스가 있고 이제 많이 쓰는 검증된 메타 귀속 조합입니다. 2등, 3등. 얘는 제가 요렇게 4마리를 쓰고 나면은 이제 귀속 라인업이 이제 막 센 게 없어가지고 이제 좀 그나마 변변한 애들, 엘본 방어력 깡패, 얘 뭐야, 안개, 체력 방어력. 그래서 얘도 100억, 얘까지는 100억을 넘네요. 그리고 이제 이진영인데, 이진영은 제가 좀 공격에 치중을 했어요. 사실 대전 메타만 생각하면 이진영에다 제가 영웅 5각을 하나 넣어가지고 5각까지 한 다음에 방어 귀속 그나마 방어 있는 애들 빵빵 때려 박으면 대전에서 앞에서 잘 버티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방어 위주 메타가 마음에 안 들고, 공격력을 좀 많이 줬을 때 스테이지가 빠르니까 스테이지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영웅을 안 썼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 전설로 했어요. 가이가노스에다가 엘씨랑 브라바돈. 브라바돈 육성인데 왜 쓰냐? 엄청나게 방어력이 좋습니다. 방어체.
그러니까 그 방어력 위주의 귀속은 일단 1tier예요. 방어력이 좋은 애는. 그러면 체력이 좋아도 약간 그 투력 차이를 어느 정도 메꿀 수가 있는 구조거든요. 그리고 엘레브 메르키프, 얘를 제가 좀 전에 녹화를 하면서 델마토를 빼버리고 얘를 즉석에서 칠성을 올려가지고 영혼석 창구도 깼는데 그거 잘라다가 붙일까? 아니, 편집 귀찮아. 그래서 제가 뭐 했냐면 영혼석 8,000개를 그 자리에서 제 혼석 창고를 털어가지고 이제 여기는 지금 다 털었죠? 밑에는 아직 남아있어요. 이렇게 남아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3개 남아있네. 그러니까 여기서 위에서부터 털어가지고 이제 8,000 몇 개 땡겨가지고 메르키프를 올려서 조금 세졌어요. 조금. 메르키프 투력은 7억 6천이고 원래 있던 델마토 투력은 11억 8천인데 메르키프가 더 셉니다. 물론 같이 있는 애가 또 영향을 미쳐가지고 제 경우에는 이제 네스트레자가 체력을 좀 땡겨주고 있었기 때문에 효율이 그래도 나온 것 같아요. 사실 방체 효율 비율 챙겨야 됩니다. 체력 없이 방어력만 냅다 챙긴다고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상대가 방무가 있기 때문에 그 체력이 더 효율이 좋아지는 그 임계점이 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챙겨야 돼요, 어느 정도. 어쨌든 그래서 가이 비테 아사젤인데 아사젤은 완전히 공격방으로 귀속을 쓰고 있습니다. 토르. 저희 지금 방체가 다 있지만 이건 공격방이에요. 공격 28이나 되면 이거는 공격 귀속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공격으로 6억, 아니 토르로 6억, 로사도 완전히 공격방이죠. 완전히 아니고 거의 34면 그냥 완전 공격방인 게요. 34, 7억. 그래서 화력이 75억. 75억이면 제일 센 걸걸요 지금? 일라핀드. 당연히 얘는 방체를 지금 많이 챙겼기 때문에 당연히 낮아요. 44억. 나지타 38억, 39억. 비비르 23억. 얘는 완전히 공격 거의 없는 귀속이어가지고 그래서 얘가 딜링이 엄청 셉니다. 제 덱에서 핵심 유리대포 최근에 올렸었죠, 아사젤은. 진짜 화력이 엄청 세요. 그리고 밑으로는 이제 귀속 라인업인데, 귀속 라인업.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저번에 티어 영상 올린 거 있죠. 거기에서 1tier 위에 있는 애들 위주로 당연히 쓰고 있어요. 좋은 애들이니까는. 그리고 일반 전설은 이제 각성이 올라오면은 투력이 좋아서 쓰고 있는 거고, 귀속 옵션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투력이 좋아요. 이미 이게 로사도 투력을 넘었죠, 삼각에서. 태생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덱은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대전 진영은 오늘 일반이야. 이렇게 쓰고 있고, 이 페이지는 비워놨습니다. 일반에선 이렇게 해야 제가 조별을 갈 수가 있어요. 이걸 다 넣으면 큰일 나요. 대전 시스템이 병맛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나중에 정리를 할 일이 있을까? 왜 그런지는 여기서 얘기하기 길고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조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설계가 좀. 그리고 있지요. 지금 사람이 몇 명인데 니가 하나 더 만들어야지. 진입장벽 어쩔 거야 이거. 자, 성토는 다음에도 할 거고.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한마디씩 까줘야 돼. 애증을 보여줘야 돼. 아니, 증 쪽을 좀 어필을 해야 돼. 아휴, 진짜. 운영, 게임 좋은데 운영이 진짜 개똥망이어가지고 버그도 회수 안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를 보여드리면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좀 짧으니까는, 근데 여기까지 하면 또 길더라고요. 근데 그냥 라떼는 이런 거죠. 라떼는 녹차다 그런 부분이니까는 혹시 그냥 좀 궁금하시면 심심풀이로. 게임이 다 그렇지만은 처음에는 파밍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컨텐츠를 쓰고 세지고 하면은 이제 슬슬 이벤트 스케일도 커지고 인플레이션도 일어나고 파밍 환경이 좋아지고 그런 테크를 타게 되는데, 당연히 이것도 처음에는 전설을 먹기가 더럽게 힘들었다. 이게 지금도 똑같은 거는, 나 지금 녹화하고 있니? 오케이. 이거 실컷 떠들었다가 보니까 녹화가 안 됐어요. 개빡치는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초보라서. 아마추어. 이 게임은 5월 말 6월 초에 런칭이 됐고, 저는 4개월 정도 지나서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도 0.8% 맞아요. 이벤트를 이제 항상 하다시피 해가지고 그렇지. 이 맞고 0.8이 맞고, 이제 신비전설은 그냥 조금 더 얹어준 정도. 그렇다고 해도 제가 운이 한 1년 2개월 정도는 운이 지지도 없었기 때문에, 뭐야, 나 언제 다 지웠어. 일기장을 써주면 나중에 둘러본 재미는 있더라고요. 첫 전설 2주. 야, 진짜 2주 만에 보라색을 본 거야. 와, 이걸 증명하는 업적 그게 있는데 편집할 때 안 귀찮으면 넣어야지. 와, 진짜 어떻게 버텼지? 첫 전설 2주. 그리고 이제 아인대는 그때도 당연히 영웅 탑이었고 지금도 일반 탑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신비 영웅이 없었지. 근데 신비 영웅은 또 수급이 쉽진 않으니까 검은 파편으로는 무조건 얘 샀죠. 얘가 대세고. 그래서 아인대를 제가 사가지고 약 12월 3일이었지. 자, 첫 칠성. 그래서 3억에 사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제 사면서 다른 영웅들도 좀 모이니까 그 뒤로 올리는 영웅들은 좀 텀이 짧게 됐죠. 그리고 IOP를 한 달 뒤에 올렸고, 이때 조별을 처음 갔습니다. 이때 조별을 처음 갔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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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기 있다. 여긴 디테일하게 안 썼네. 그래서 이때 조별을 갖고, 조별 그리고 이제 좀 왔다 갔다 해서 굴르면서 조별 시스템을 좀 분석해서 썼는데, 이거는 지금도 어느 정도는 유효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유효해요, 이 내용은. 그때 계산을 잘했어, 확실히. 아이 또, 자, 그때 애기들 싸움이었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기 있다. 이 19년 새해 기준 6.7억 가지고 28승 하면은 조별을 갔습니다. 1만 몇천 점으로. <laughs> 지금은 40만 점이 넘었죠. 1년이 지났으니까. 그때 아기자기했죠, 그땐 참. 지금은 뭐 귀속용이 공격하는 모션은 신경도 안 썼는데 이때는 진짜 티가 났어요. 걔가 딜 들어가는 게. 팀 버프도 많지 않았고 해가지고 지금은 신경 안 쓰죠. 인플레이션. 자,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인데 IUP는 메인으로서 이제 올린 거고, 그 다음은 이제 제가 팀 버프가 좀 고파가지고 로바리에를 올렸습니다. 로바리에를 여기다 올렸는데, 이때 제가 좀 계산을 해봤어요. 투력이 어느 정도 오를까 하면은, 이 사실 지금 보니까 9.1에서 1.5 오른 거면은 6분의 1 올랐네. 6분의 1 엄청 오른 거죠. 그때는 이제 기대하는 게 엄청 컸기 때문에. 아니구나. 보유효과도 있으니까는. 아, 6천이네. 6천. 얼마 안 올랐네. 이게 그때 쎄한 느낌을 든 게 공격력이랑 방어도가 투력에 들어 비중이 좀 그때부터 쎄한 걸 느꼈어요. 이때부터. 이게 언제냐? 19년 1월? 뭐 어쨌든 팀 버프가 세니까 소피는 센 버프입니다. 엄청 단독으로. 그래서 올렸고, 그 다음에 치베가 없으니까 아델란 네로스 올리고, 그리고 이제 일라를, 대망의 일라를 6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올렸어요. 야, 이때 진짜, 어? 비파도 엄청나게 막, 비파 192개는 지금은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아씨, 자꾸 아까 그거 먹힌 것 때문에 마이크에 계속 붙어서 얘기하네. 너무 크게 나올라나? 이렇게 해서 얘기해도 되겠지. 오케이. 엄청나게 존버를 한 거죠, 그때. 지금은 좀 가치가 덜한데 그때는 또 비트를 막 알비트 없었고 회수 없었고 뭐 또 없었고 없었고 해서, 그래서 패스도 없었고 주간팩 2 플러스 1도 없었고. 캬, 나지타 이때 이미 나지타를 모았었구나. 기가 막힌다.
그렇게 1, 2신도 올리고 기가 막혔죠. 이때 기록갱신도 미친듯이 했어요. 컨트롤 해가지고. 그때 아주 그냥 막, 올린, 칠성 처음 올린 분들 이제 공감하실 거예요. 막 퉁퉁 그냥, 퉁퉁 보여야죠. 앞에 있는 거 다 삭제시키고 팍 팍 터지고. 그 희열을 1년 지났네. 1년 안 됐지? 응. 그래서 그리고 영혼석 모아서 바로 나지타 올렸고, 나지타를 좀 자랑을 하자면은, 자랑이 아니라 이건 염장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이때 처음으로 역대급 이벤트가 나왔어요. 어디 갔어요? 여기 있다. 나지타 나올 때 이벤트가, 왜냐면 비테트라랑 비비르 나올 때 했던 이벤트는 과금유도 비중이 컸거든요. 비테트라를 완전히 대놓고 개돼지 가차팩을 내가지고, 요약하자면 이거예요. 야, 88,000원 내면은 비테트라 50% 확률로 줄게, 이거였어요. 물론 이제 거기에 비트랑 영석이랑 골드랑 있었기 때문에 그 과금 효율 자체는 그 당시로서는 괜찮았어요. 괜찮았지만은 기존에 이제 시간으로 들여가지고 이렇게 막 쌓아왔던 유저들의 박탈감이 좀 많이 해가지고 성토를 많이 받았죠. 개돼지다, 개돼지 운영이라고. 저도 그렇게 너무 개돼지로 팔아가지고 좀. 그 다음에 비비르는 완화되긴 했지만 비비르를 비파로 팔았어요. 하루에 2마리씩. 근데 그것도 결국 뭐야, 비트를 지르란 얘기잖아요. 건지고 싶으면은. 비테트라 때보다 완화됐지만은 비비르도 이제 그것 때문에 아 이것이 결국 비트팩 팔아먹는 그거다 하고 막 해가지고 그게 피드백이 돼서 그런지 나지타는 역대급으로 나왔습니다. 좀 이걸 이때 없었던 분들한테 뭔가 죄송하긴 한데, 근데 게임이 다 그렇지 뭐. 사실 늦게 시작하면 똑같잖아. 이벤트 놓치고 지나가고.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라떼는 녹차 했고, 어? 뭐야, 아 몰라. 어쨌든 초코라떼 라는 게 있나? 모카라떼? 어쨌든 비핏은 뭐 그냥 그렇고, 여기서 핵심적이었던 거는 <clears throat> 아유, 검검을 합성하면 검검으로 1%였습니다. 나지타가 검검 1% 나지타. 기가 막히죠. 그리고 영웅도 당연히 올라갔고, 그리고 합성 기여도 주화 5배. 그러니까 희귀 3개, 영웅 8개, 전설 15개 주는 거를 희귀 15개, 영웅 40개, 전설 75개. 그래서 푸짐했었죠. 거기다가 신용 할인 지금은 4,000개죠. 정가 4,000개. 할인은 다시는 안 할 것 같아. 그때 기가 막혔어. 4,000개인데 40%니까 2,400개 팔았습니다. 할인까지 하면서 기여도 주화를 더 주면서 합성해서 용까지 나와. 이 3중으로 지금 파밍을 밀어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이때 하던 분들한테는 나지타는 국민전설이 됐어요. 저도 2주 반 만에, 이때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한 1년 2개월 동안 제가 불행했다고 했죠. 그 기간 중에 유일하게 안 불행했고 적당히 먹은 나지타 합성으로 6마리 먹었어. 그때 결산할 때 기억나는. 그러니까 2주 반 정도 동안 6마리, 600, 기대값이 600에 6마리니까는 괜찮게 먹었죠. 그래서 저도 나지타를 모았고, 어쨌든 이거는 해자인데 이제 나와도 막 그 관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비테트라 비비르 때문에 이제 유저들이 이제 까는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제가 그냥 한번 이건 그래도 역대 이건 좋잖아요 하면서 글 쓴 거 있고, 그래서 일라 올리고 영혼석 모아서 나지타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귀속작 들어가서 볼베르 2개 올렸고, 비비르 기여도주화 사서, 그러니까 비비르를 계속 산 게 얘 나지타 나오기 전에 제가 계속 사고 있었으니까는. 근데 솔직히 할인할 줄 몰랐지. 알았으면은 비비르 안 사고 그냥 기여도주화 몇만 개씩 쌓아놨지. 어떻게 알아. 여하튼 그래가지고 그 할인 이후로 이제 어떻게든 다음 이벤트에 뭘 할까 하면서 존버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어쨌든 갖고 있으면 뭔가 이득을 볼 거다. 건파든 비파든 골드든 보석이든, 보석은 실제로 그 이후로 존버를 하신 분들이 이득을 많이 보긴 했습니다. 그럴 기회가 좀 있었어요. 그 중에 일부 실현된 게 있고, 어쨌든 그 비비를 사서 올리고, 비테는 1주년에 올렸습니다. 1주년. 1주년이니까 19년 5월이니까는 7개월. 8개월이지. 5월 말 6월 초니까는 8달. 이때 또 별인장이 처음으로 나와가지고 역대급으로 했어요. 그리고 그때 별인장은 전설 가격이 2600개였습니다. 지금은 개편되면서 오르긴 했는데, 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그냥 귀속장 다른 거 하고, 일반 전설 올라오는 거 올리고, 각성 올리고, 정수 올리고 등등 하고, 흑마작 18마리 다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마리씩 밀어내기 시작하고 뭐 등등 해서 지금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할 거는 접어야 돼, 게임을. 너무 운영이 개똥이어가지고. 근데 지금 그게 있어요. 버그도 안 잡고 약간 캐시카우처럼 빨아먹다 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글로벌 런칭한 거 보면 또 그런 것만 아닌 것 같고. 근데 어쨌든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아요. 병크도 많이 터졌고, 이것도 정리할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것까지 에너지를 쓸, 그거는 왜냐면 정리하려면 자료도 찾아야 되고 자막도 달아야 되고, 좀 이렇게 정리를, 네, 제 머리에 있는 것만으로 하면 설득력이 떨어지고 객관성도 부족하기 때문에 날짜도 이제 그때 올라온 글들이랑 뭐 등등 문의의 내용이랑 찾아야 되고 귀찮아. 이제 그래요. 좀 어쨌든 내가 지금 못 접고 하고 있는 게임이니까는 뭐 컨텐츠 해가지고 뭐 조회수 좀 나오고 이제 사람들 재밌게 보면은 그것도 괜찮다 싶은 거랑, 이 개돼지 게임 운영 이렇게 개같이 하는데 접어야 된다, 이 마음이 지금 충돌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지금은 후자가 더 세요. 왜냐면은 제가 어쩌다 보니까 톡방 방장도 넘겨받았고 군단도 딱 나온 첫날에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꾸려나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어깨가 쓸데없이 무거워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그냥 한동안 할 것 같아요. 웬만한 빅이슈가 없으면. 솔직히 지금 요번에 영혼석 버그 같은 경우만 해도 엄청 빅이슈지. 근데 이거보다 더 큰 빅이슈가 필요하다는 걸 보니까 역시 저는 개돼지가 맞는 듯하다 라는 거. 그리고 이제 좀 조만간, 비교적 조만간으로 각이 보이는 제 spec up 예정이라고 하면은 정수는 계속 사고 있어요. 정수는 계속 사고 있는데 보석을 모아야 되니까 약간 커트라인을 좀 높여서 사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얘기하자면은 방어력 게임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피해 무시, 방어력, 체력 이 정수의 우선순위가 훨씬 높습니다. 다른 것보다. 그리고 볼베르 및 다른 방어 귀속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불, 풀이 더 우선이 돼요. 정말 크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이것도 지금 살까 말까 고민이 됐는데 06이라서 안 살래. 마음에 안 들어. 56이었으면 샀다. 56이면 레벨업 하니까는. 사람이 항상 100% 합리적일 수가 없어요. 이게 심리적인 것도 영향을 받아. 그리고 요게 같이 있기 때문에 모두 구매를 안 누릅니다. 이것까지 띄어 팔기는 안 해. 중립 플러스 공격력, 안 사. 정수. 그리고 방치기행은 제가 보석을 모으는 이유, 여기 옆쪽도 지금 한가득 킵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밑에 칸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꽉 차면은 알을 못 가잖아요. 근데 상점에서 산 용들은 개수 제한이 없어요. 그럼 사면 여기 필드에 쫙 뜬다는 얘기예요. 그런 적 있죠. 얘네를 내비두면은 알은 못 가지면은 안 없어지잖아요. 어쨌든. 그러면 얘네가 앞에서 총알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제가 용을 수백 마리를 앞에 세워놓고 바리케이드를 세워가지고 스테이지를 엄청 뚫어보려는 계획이 있어요. 9천 몇 가지는 가지 않을까. 물론 제가 진짜 빡세게 컨트롤 하면은 9천 가는 게 지금 어렵진 않은데, 저게 지금 방치로 가는 거니까 플러스 500 정도는 그냥 가겠죠. 근데 솔직히 그렇게 오랫동안 게임을 잡고 있을 상황도 아니고, 그래봤자 지금 골드랑 흑마가 남기 때문에 그럴 동기부여가 안 되니까는 방치로 한번 그런 계획이 있고, 브라 7성, 브라 7성은 저 한 마리만 나오면 바로 브라가 됩니다. 돌림판 훌 돌았네. 이것도, 돌림판도 이제 정리 한번 해야겠다. 제가 이거 일주일 열흘 정도 통계 낸 거 있어요. 어? 아직은 안 들어가. 나는 통계 끝냈어. 근데 저 5마리 처음 먹었어요. 한 마리나 키케아 2마리였는데 괜찮게 나왔네 오늘. 빨리 빨리 빨리. 여기서 뭐 하나 빛! 근데 건검은 기대 안 하는 게 좋죠. <laughs> 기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무심하게 보다가 보라빛 나면 좋은 거고. 그래서 브라바돈이 제가 지금 15마리인데 여기 왜 어디 있어? 균열주화로 한 마리, 1.5마리, 별인장으로 한 마리, 그러니까 17.5마리죠. 그러면 이제 자연산으로 하나 놔주면은 바로 7성 가서 스펙업이 좀 될 거고, 안 나오면 그냥 주화로 모아서 사야지. 그리고 일반 전설들 각성 올라가는 대로 계속 갈 거고, 네스트레자가 지금 제일 가깝네요. 3마리인데 아마 비파를 얘한테 주지 않을까. 그리고 아사젤 1각인데 아사젤이 제가 한 15마리 정도까지는 되게 빌빌대다가 연말부터 갑자기 폭풍처럼 나와가지고 거의 한 연말부터니까는 12월 중순 정도? 일주일에 한 마리꼴로 먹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마리면 엄청나게 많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칠성이 패스 안 사고 됐어요. 저번에 아사젤이었죠. 패스가. 패스 앞으로도 안 살 거야. 솔직히 자플도 지금 돈 아까운데 그냥 하는 게요. 그래서 얘도 이제 2마리 먹으면은 1각인데, 사실 메인 전설 1각은 1, 2각 정도는 별로 많이 안 올라가요. 능력치가 약간 약해가지고. 대신에 여기서 깔아두면 이제 3, 4, 5각 때 능력치가 복합적으로 세니까는 그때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사 이 정도가 이제 비교적 조만간에 보이는 스펙업 각이고, 나지타를 5각을 한 다음에는 다시 기여도 주하는 비비르, 명예주하는 비테타를 살 겁니다. 사던 거 마저 사야지. 그래서 사실 뉴비 분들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싶긴 한데, 이게 전제는 주화로 다른 좋은 용도가 안 생긴다는 지금 상황 기준으로 전제하에 나지타를 먼저 몰빵하시고 그 다음에 비비를 사고 비테타를 사는 게 무난할 것 같아요. 나지타가 워낙 좋아요. 솔직히 스테이지 유도는 다른 걸로 커버칠 수가 있는데, 나지타, 그러니까 좀 이게 일라핀드랑 나지타랑 몰빵을 하면은 직선 유도 밸런스는 좀 안 맞거든요. 저 때는 이거를 비테트라 육성을 1500까지 찍으면서 커버했어요. 지금은 그냥 모르겠네. IUP를 키워도 되긴 해요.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아니면 이제 가이가노스 같은 게 또 많이 모이면은 차이가 좀 나면은 일라핀드를 억지로 각 보이는 가이를 냅두고 일라핀드 억지로 살 필요는 없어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이가노스 같은 걸 7성 가면은 그것도 이제 나름 든든한 유도죠. 네, 이거는 좀 미묘한 부분이라 가지고 일단은 이렇습니다. 네. 얘기 다 했나? 아까 뭘 그렇게 오래 얘기했지? 엘메를 올리면서 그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구나. 귀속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제 엘메가 7억 6천이고 뭐야 그거 델마토가 11억 8천인데 얘가 이제 요번에 오늘 아까 전에 밀려났습니다. 엘레브 메르키퍼한테. 방어력이 짱이란 얘기예요. 그렇다고 체력이 아주 없으면 안 돼. 얘 같은 경우에는 네스트레자가 체력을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커버해주기 때문에 그래도 효율이 나온 거고, 사실 수력이 이 정도 차이 나면 웬만하면 투력이 좀 깡패입니다. 근데 저는 좀 상황이 사실 효율은 case by case니까는 한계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됐고, 다 얘기했나? 네, 제 덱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올라갈 거는 제가 찍어두고 지금 안 올리고 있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편집을 해야 돼. 그것도 소리를 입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왼쪽에 보면 안개, 퓨리, 브라, 트리 이렇게 있는데 이거 봉인균열 공략이거든요. 근데 봉인균열은 사실 공략이 있든 없든 이 어느 정도 스펙이 안 되면은 못 뚫는 그 넘사벽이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막 획기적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좀 빠커나면은 살려서 깰 수도 있는 그런 라인에서 깨면은 주화 5개씩 더 얻을 수 있겠죠. 그런 정도고, 또 뭐지? 뭐 할라 했지? 아, 질문. 그 질문을 제가 어느 정도는 지금 선택적으로 답글을 달고 있는데, 솔직히 자기가 조금만 알아보면 알 수 있는 기본적인 것 같은 거, 그까지 제가 다 커버를 하기에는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올릴 만큼 올렸고, 그리고 기본 시스템적인 항목은 여기 인게임 물음표에서 이거 한 번씩 다 읽어보세요. 이건 자체는 설명이 잘 돼 있어요. 대신에 귀속 같은 경우는 이거는 설명을 미흡해. 되게 이건 굉장히 미묘한 시스템이어가지고 이건 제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쓴 글이 있다 보니까는. 그리고 능력치 효율도 이것도 굉장히 핫했죠. 원래는 이런 게 없었어요. 없다 보니까 방무 100% 맞춰가지고 그냥 다 뚜까 패고 막 이러고 다녔거든요. 그 랭커들 제끼고 이제 영웅 희귀 같은 걸로 방무 100% 하면 그냥 딜이 미쳐서 돌아가니까는 그런 것 때문에 구간 설정이 생겼고, 그 와중에서 말이 또 많았어요. 말썽이. 보상을 제대로 안 해줘가지고. 이거 엄청 너프잖아요. 어쨌든 이게 없다가 생기는 거면은 그런 것도 있었고, 그게 제가 게임 시작하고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데 워낙 분란이 심해지니까는 원래 불 붙으면은 막 이상한 얘기도 하잖아요. 막 논점도 이상하고. 그래서 제가 한 달 게임 한 달도 안 됐지만은 그때 글 좀 조심스럽게 썼었어요. 아, 이거 이게 아니지. 그때는 게임을 제가 또 잘 안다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조심스럽지만 나중에 봐도 맞는 말이었다. 뿌듯. 자랑 죄송하고. 아, 끊어야지. 할 거 없으면은 빨리. 안 돼, 뭐. 4만 개 됐네. 그렇습니다. 보여드릴 거 없나? 정수팩이나 하나 사보죠, 오랜만에. 아니지, 아니지. 안돼, 안돼. 지금 나 허리띠 졸라매야 돼. 죄송하지만 그건 안 되겠습니다. 나중에 방치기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검은색 드래곤으로 뒤덮고 방치기계 하는 거. 아, 9,500은 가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끊을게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